네, 저희는 남편이 주도하에 밖으로 나왔습니다. 나들이를 간다고 했는데요. 어디로 가나요?
나만 믿고 따라오시오.
와, 오늘 하늘 너무 이쁘다, 여보. 이거.
자, 제주도 좋아하십니까, 여러분? 차를 타고 제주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자,
지하철이다, 지하철.
듣지 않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제주도에서 피크닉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피크닉이라니? 무슨 소리죠?
자, 기대하고 따라오시죠.
뭐야, 여기 한강인데, 여보? 제주도인가요? 어, 제주도 같네. 저기 한라산인가?
제주도의 바다를 한강에 비유할 수 있겠죠.
아,
그리고 제주도의 바람을 한강 바람에 비유하고.
뭔 소리야? <laughs>
자, 여기는 바로
세빛섬이네요.
반포대교 밑에 세빛섬입니다.
할래, 엄마 자동.
아직 가서 가서.
반포대교 밑에 세빛섬입니다.
아니, 제주도라면서요.
아, 빨리 따라와봐.
저 가게 이름이 제주도인가?
이수야, 너무 이쁘지? 어? 너무 눈부셔?
말 못하겠어.
말 못하겠어? 자, 여기는 제주맥주 캠페인을 하고 있는 곳이고요.
네.
제가 오늘 마련한 이벤트입니다.
아, 그래서 제주도라고 하신 건가요?
그렇죠.
<laughs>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수씨? 최이수씨? 다음에 올까?
자,
좋아?
번호가 백육십팔 번이에요. 텐트 번호가 백육십팔 번이고요.
네네.
그리고 잠수교 다리 옆에 보시면은 피크닉 존이라고 따로 있어요.
아.
어,
텐트 다 대, 대여가 가능합니다. 예, 무료로 다 해드리고요.
네네.
텐트 설치된 곳에 이제 가셔서 돗자리랑 의자 이거 준비된 거를 이제 쳐가지고 이제 거기서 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모든 게 무료.
이 모든 게 무료입니다.
이 모든 게 무료. 똑바로 찍어주세요.
아. <laughs> 공짜.
이 모든 게 공짜.
더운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센스, 예, 선풍기까지 다
와.
선풍기 제가 넣어달라고 했거든요.
준비되어 있어요. 예. 예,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예.
Let's go. 시원해요?
언제 꺼져?
안 꺼져. 계속 이술 시원하게 해줄 거니까. 가자.
꺼지는데?
가자.
이수야 돌아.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네.
하늘색 텐트에서 저- 이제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수 꽃 받았어? 아빠 것도 가져.
아, 싫어. 아빠 가자.
어, 여기서 공도 있고
네, 게임. 이수야 게임하는데 게임 빌려봐. 우와.
나 이거 개구리.
이거? 커지는 공이다.
개구리 사탕 먹기?
개구리 사탕 먹기 할 거야?
해봐, 이수.
난 이거.
하준이는 콩.
아이스 버킷에 담아가지고. 어, 이수야, 여기 물도 주신대?
어, 와, 되게 좋다.
이수.
이런 것도 있고.
오, 장난감도 빌려주셨어요.
자, 여기서 이제 자기 번호에 맞는 텐트를
어디 있는데?
찾아서 갑니다.
어떻게 찾아?
안내를 해주세요. 네.
네.
백육십팔 번.
네, 네, 맞아요.
우와.
자리 두면서.
도착했습니다.
이제 애기래, 우리 자리, 우리 자리.
자, 텐션을 좀 업해 보시죠.
아!
<laughs>
도착했다. <laughs>
자, 구성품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이게 뭐죠?
자, 바구니 안에는 맥주 병이랑 캔 꽂아서 시원하게 마실 수 있는 거라는데, 이런 게
오, 약간 보냉 막 이런 건가 보다. 이제 우리 물 넣어놓자, 저기다가.
이거 터트리면은 얼음처럼 차갑대.
물 넣어놓자. 뭔데?
터트려 볼게.
뭐야?
터트려봐.
어떻게 터뜨리는 건데? 터뜨려보자. 뭐야, 뭘, 뭘 부서뜨려, 뭘 부서뜨렸어? 나도 해보고 싶어.
오, 시원해진다, 시원해진다.
열, 좀, 열 났다 하는 것 같아.
열날 때 하는 것 같아?
자, 여보, 빨리 빨리.
응.
이렇게.
자, 그리고
<laughs> 이수 봐요, 너.
쿨팩 붙이면 시원하대.
오, 우와, 나도 그것도 좋아.
자, 이거 다 여보해.
<laughs> 네.
이수랑 여보해.
네. 어우, 시원하군요.
음.
그리고 병따개.
오. 아, 지금.
병따개. 하이라이트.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게 봐봐.
응.
응.
중국 요리,
응. 오늘 내가 더 많이 먹겠다.
뭐 마른 안주 엄청 많아. 족발, 치킨,
콩.
짜장, 짬뽕,
콩 하나는 엄청 많은데, 콩.
종류가 엄청 많아.
메뉴판이구나.
이거를 여기 전화해서 시키면 돼. 뭘 시켰죠?
치, 치, 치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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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족과 맥, 제주 맥주 세트.
아, 꿀이다. 어, 이제 바람 많이 분다.
오늘 저녁은 여기서 끝났다.
어, 바람 많이 분다. 겨드랑이 좀 말릴까요?
아, 여기 왜 이렇게 시원하지, 여기는?
바람이 많이 부네. 배달이 어디 와 있나요?
저쪽 가서 이제 가져오면 됩니다. 저희 아까 주문했으니까
빨리 먹고 싶어요.
배고파요. 감사합니다.
짜잔! 도착했습니다. 치족, 치족, 족, 치족.
좋지. 맥주와 함께.
하늘이 너무 예쁜데 내 카메라가 똥, 똥 카메라라 잘 안 담겨. 얼음 엄청 많지. 아이 시원해. 만지면은 아이 시원해. 아이 시원해.
그럼 물 먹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아니, 만져봐. 시원하게. 야, 물을 왜 그렇게 먹어? 으 시원해.
아, 치가. 아, 치. 아! 아! 하지 마! 하지 마! 요즘 노래야지. 어, 이거 내가 썼던 노래인데, 이거.
미안해. 짜라라란 짠. 오, 치킨 너겟 맛있겠다.
치킨 너겟이야?
치킨 너겟 순살이야, 순살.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딱이네, 이수한테. 자, 주먹밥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하진이 오빠!
안녕 체이스.
조금 더 한 입 크기로 부탁드릴게요.
아, 이건 어른 거, 애기들 건 따로 만듭니다. 애기들 건 요렇게.
너네 택시 타고 왔어?
우리 또 얼음 던지자.
아, 약간 과일 향이 나네. 맛있네.
진짜?
응, 마, 먹어봐. 드셔보세요, 파주셀럽님.
그렇다면 제가 한번 제주 유튜브.
먹는 건 이분이 잘하죠. 아유,
<laughs>
상큼하지? 약간 과일 향 나가지고.
아, 되게 부드러운데?
맥주가 진짜 예쁘다.
예쁘다. 민트색이 너무 예쁘다. 맛있지? 과일 향 나가지고.
과일 향 나. 무슨 향이지?
아, 술 먹, 못 먹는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막 씁쓸하지가 않아. 제주 헬로헤이.
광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여보.
이 맛은 마치 저 구름 위를 나는 느낌? 한 번 열면 멈출 수 없어. <laughs> 너무 그렇게 쳐다보는 거 아니야? 한심하다는 식으로?
맥주 다 먹었는데? 저기 지에스에 제주 맥주 캔으로 팔거든.
아, 진짜?
이거 똑같은 거야?
어딘데?
네.
그래?
내가 가서 사올까?
나 파란색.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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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맛 좀. 어, 뭐가? 이거 더 맛있어?
이건 좀 부드럽고 저게 향이 더 나. 더 약간 톡 쏘는
누나는
근데 향은 이게 훨씬 좋아.
그럼 무슨 색 드실 거예요, 누나?
나는 이거.
파란색?
어, 나는 꿀떡꿀떡 넘어가는 게 좋아.
나도. 그럼 나도 파란색.
파란색? 오케이. 갔다 올게.
이러고 싶었다.
최이수 씨. 최이수 씨.
땀나.
와우, 섹시해요. 와우, 최이수, 와우.
아.
한 바퀴 돌아줘요. 와우. 한 바퀴 돌아주세요.
나 구름이랑 같이 가고 싶다.
와우. 느껴, 느껴, 이수야. 이 하늘을 느껴봐. 우후. 가위바위보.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나 빼기.
이수 계속 양쪽에 똑같은 거 낼 거예요?
이수야, 다른 손가락. 양쪽에 다른, 다른, 다른 거 내야지. 다시 해봐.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아, 뭐야. 바꾸는 거 어딨어?
바꾸는 거.
이제 처음에 낼 때 다른 거를 내. 처음에 다른 거를 내. 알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주먹끼리 하면 안 되지. 너도 왜? 너도 빠빠하면 안 되는 거야. 주먹주먹 하면 안 되고 이 두 개를 다른 거를 내야 되는 거야, 얘들아. 다시.
어, 주먹주먹.
가위바위보. 아니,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다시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하나
하나 빼기.
아, 너무 어려운 하나택이야.
<laughs>
이쪽으로 오세요.
일곱 시가 지나니까 지금 텐트를 다 걷어버렸어요. 한번 봐보세요. 우리, 우리 텐트 어디 갔습니까?
와, 드디어 왔군요. 맥주가 왔습니다. 야, 소리 질러.
자,
최민수.
오!
최, 어, 뭐야?
파란색, 파란색.
캔이야?
어, 캔
어, 너무 이쁘다.
이쁘지?
너무 이쁘다.
어.
어, 얼굴 옆에 씨에프처럼. 하나, 둘, 셋.
하지 마라. <laughs>
이수 받아. 패스.
이제 내가
패스.
달리면 딱이잖아. 공을 더 높이 해야 돼. 시, 시, 시작. 마, 마, 마.
왜, 왜, 어떻게 해야 되는데?
저기 달리 맞춰야 돼.
다시 딱 서서 말해봐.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달리면 맞춰야 돼.
달리에 맞춰볼게요. 하나, 둘, 셋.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뭐다?
대한민국이다. <laughs>
진정한 대한민국이다. <laughs> 이런 비닐봉투를 줘요.
네.
그러면 여기에 딱 담으면 돼요.
야스. 묵었던 자리는 깨끗하게. 당신의 양심입니다. 당신의 양심은 정말 깨끗하시군요.
그럼요. 이수야, 일로와.
적당히 해.